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좀 멀리 왔어요?
멀진 않아요.
멀진 않죠?
네, 뭐 10분?
근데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이 도심에서 가까운, 그죠?
아, 그렇죠. 신도시랑 거의 붙어 있는 위치죠. 교하동.
교하군요.
예.
너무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집들도 잘 짓고 뭐 다 둘러보면은 전부 다 아파트 단지고 너무 좋아.
아, 교하. 맞아요. 원래 교하가 예전에 교하로 천도한다 그랬잖아요.
네.
이 한강 끄트머리에다가 수도를 옮기려고 그랬던데요, 교하가. 멋진 동네죠.
그런 멋진 동네.
네.
오늘 어떻게?
그런. 자, 요게 이제 시도 1호선이에요.
네, 예, 예.
파주시 시도 1호선인데 확장 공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공사 중이시고.
네, 이 신설도로에 딱 붙어 있는 오늘의 땅.
아, 여기
자, 땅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가보시죠.
네, 땅은 밟아봐야 어떻게 생겼는지 알죠.
맞아요.
저 뒤에 있는 산들은 다 파평윤씨 땅이에요.
야, 파평윤 씨들 종종.
종중 땅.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자, 땅 토지 경계를 설명드릴게요.
네, 어디예요?
토탈 지금 세 필지로 돼 있고요. 지금 전면에 이렇게 길쭉한 거 있어요.
고구마.
고구마까지 말고 요 땅까지 하나 두 필지, 가운데는 그렇죠.
아, 이렇게 하나, 둘.
가운데 이제 파주시가 일부 수용을 해서 진입로로 쓰고, 나머지 이쪽에 이제 300평 조금 안 되는 거 콩밭의 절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전체는 아니고, 그죠?
그렇죠. 저 산 밑에까지 중에 2분의 1 직선으로.
아, 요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일단 요 긴 땅은 전체 오늘의 매물이고, 이 직사각형으로 가운데 일자로 쭉 나가는 거죠.
요거 전체. 아, 이렇게 반으로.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요게 이제 토탈 400평이 조금 들대요.
400평.
경계 한번 가볼게요.
네.
아, 작년에 여기 깨를 심으셨었나 봐요. 들깨가 많습니다.
얘가 편하긴 편한데.
그죠?
콩 심어 놓으셨네, 여기.
자, 오늘의 땅 경계는 요 정도 보면 되겠네요, 여기.
아, 요렇게 되는구나.
그렇죠.
요 땅하고 요렇게 해서.
여기는 거의 직사각형에 가깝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저 끝에서부터 산 밑에까지.
요렇게.
이제 다른 땅들의 진입로를 다 막고 있네요, 이 땅이.
이 땅을 무조건 밟아야 되네.
그렇죠.
예.
뭐, 물론 저쪽으로도 길이 하나 있긴 한데, 폭이 1m도 안 되고 지적상 도로가 좀 좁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사시면 뒤에도 좀 개발하기가 유리하겠죠.
뒤쪽까지.
그렇죠. 저 산 아래까지. 입구 쪽을 다 막고 있네요, 이 땅이.
그러면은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한글로 따지면 기역자식 땅이 나온 거네.
그렇죠.
그죠?
약간 여기는 좀 넓고 폭이, 여긴 얇게 기역자.
넓고 여기 얇게 해서 이렇게 기역자로.
맞습니다. 이런 땅에는 뭘 하면 좋을까요?
아, 글쎄, 뭐 주택?
주택 부지를 이런데 2차선, 4차선 도로변에 주택 부지는 좀 바람직하지가 않을 것 같고요.
공장?
공장은 안 돼요. 생산관리 지역이고, 그리고 이제는 이 산업존 안 찍혀 있으면 공장 같은 건 안 되고,
아, 안 되는구나. 저런 거 어때요? 뭐 이렇게 김치찌개 맛있게 하는 집.
일반 음식점도 안 돼요.
아, 그것도 안 돼?
여기 생산관리예요.
아, 그래요?
예, 이제 소매점이나 이런 걸로 가야 되는 거죠. 제가 봤을 때 뭐 벤츠 대리점 이런 거 괜찮고, 그렇죠.
대리점.
아니 뭐 기아자동차나 뭐 현대자동차 이런 판매점.
길이 넓어지니까,
그 통행량이 이제 많아질 거예요, 앞으로.
저희도 이제 예전에 공부해 살지만 이 큰 도로 옆에는 항상 전시 매장 같은 게 들어와야 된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진출입이 용이하니까.
그치.
네. 그래서 일단 주택보다는 판매점 위주로 가야 된다.
판매점 위주로.
네, 노출이 좋으니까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이제 금촌 시내가 다 보이죠? 금촌 택지잖아요, 저희가. 금능역 앞에.
저희가 3주, 예.
그 앞에 이제 벌판이 여러 가지로 이제 거론되고 있어요. 도로가 일로 새로 나는 바람에 이쪽 땅들이 아주 혜택을 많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뒤쪽 길 어떻게 생겼나? 네.
여기 요렇게 길이구나.
그렇죠. 근데 폭은 좀 좁아요.
예.
비포장이네요. 그래서 이제 뒤에 큰 부지들을 한 번에 개발을 하려면 우리 땅을 가지고 같이 개발을 해도 상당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맞네요.
네.
근데 터는 되게 진짜 딱 보니까 좋네요.
예, 접근성도 좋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상당한 값어치를 할 위치의 땅들이에요.
예.
네, 조금 아쉬운 건 이제 생산관리라는 거. 그래서 일반 음식점이 안 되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생산을.
일반 음식점이 됐으면 식당 같은 걸로 하면 참 좋은데 생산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일반 음식점은 안 된다.
아, 그런 거에 참 좋습니다. 맞아요. 안 되고.
소매점.
이렇게 좀 도로가 넓어지면은 저희 항상 그 상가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큰 도로는 전시하는 그런 업체들이 많이 오고, 판매점 같은 거, 그리고 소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음식 같은 게 들어오는데 이게 도로가 넓어지니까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전시 매장 같은 거 이런 거 예, 예.
네네. 판매점 같은 거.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이제 오늘 교하동에 있는 4차 선변 토지, 자, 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리시죠.
그러시죠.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